야생동물은 자연 속에서 태어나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신들의 편의나 이익을 위해 야생동물을 가둬두고 길들이고 때로는 애완동물처럼 대하려 합니다. 있을 수 없는 모순입니다. 과연 이것이 옳은 일일까요? 야생동물에게 본능에 충실한 자유를 보장해 주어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야생동물은 본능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야생동물은 태어날 때부터 자연 속에서 살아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자는 사냥을 하고 독수리는 하늘을 날아다니며 늑대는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이것이 그들의 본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이들을 동물원에 가둬두거나 서커스에서 묘기를 부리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자는 좁은 우리 안에서 하루 종일 뱅뱅 돌거나 무기력하게 눕습니다. 독수리는 날개를 활짝 펼 수도 없는 공간에서 답답하게 지냅니다. 늑대는 혼자 외롭게 갇혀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행위입니다. 야생동물은 자유롭게 살아가야 하며 그래야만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금된 야생동물의 비참한 현실입니다. 동물원이나 서커스에서 길러지는 야생동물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인식과 달리 행복하지 않습니다. 동물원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감금된 우리를 왔다 갔다 하는 호랑이의 행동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처럼 야생동물은 본능을 억압당할 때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를 이상행동 즉 고정관념적 행동이라고 부르는데 같은 행동을 반복하거나 스스로를 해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사자와 호랑이, 우리 안을 계속해서 뱅글뱅글 도는 행동을 합니다. 코끼리, 앞뒤로 몸을 흔들거나 같은 자리를 계속해서 밟는 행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곰, 머리를 좌우로 흔들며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행동을 보입니다. 새, 깃털을 뽑아버리거나 부리를 철창에 계속해서 부딪히는 행동을 합니다. 이것은 동물들이 본능을 따르지 못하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서커스와 동물체험관의 어두운 이면입니다. 야생동물을 이용한 서커스는 여전히 많은 나라에서 성행하고 있습니다. 코끼리가 두 발로 서거나 사자가 불타는 링을 뛰어넘거나 원숭이가 사람처럼 옷을 입고 자전거를 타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재미를 주지만 그 과정은 결코 즐겁지 않습니다. 이 동물들은 오랜 기간 동안 학대를 당하며 훈련을 받습니다. 전기 충격, 채찍질, 음식 박탈 등의 방식으로 강제로 특정 행동을 학습하게 만듭니다. 결국 야생동물에게 본능적인 자유를 빼앗고 극심한 스트레스와 공포 속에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동물 체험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귀여운 새끼 호랑이를 안아보고 싶어 하지만 그 동물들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노출되면서 극도의 불안과 스트레스를 겪습니다. 체험용으로 사용된 동물들은 성장하면 더 이상 귀엽지 않다는 이유로 버려지거나 사육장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생동물 보호의 중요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야생동물을 야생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동물을 가두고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야생동물 서커스 및 동물 체험관을 반대해야 합니다. 동물을 이용한 공연과 체험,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물원이 아닌 자연보호구역에서 야생동물을 지켜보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야생동물 불법 거래를 근절해야 합니다. 야생동물을 애완동물로 기르거나 사고파는 행위를 막아야 합니다. 밀렵과 불법 포획을 단속하고 야생동물의 서식지를 보호해야 합니다. 윤리적인 관광을 실천해야 합니다. 코끼리 타기 체험, 돌고래쇼 같은 야생동물을 이용한 관광 프로그램을 지향해야 합니다. 야생에서 동물들을 있는 그대로 감상하는 여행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환경보호 노력입니다. 야생동물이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불, 밀림 파괴, 오염 등으로부터 야생동물을 보호해야 합니다. 결론, 인간이 동물을 존중해야 합니다. 야생동물은 우리 인간이 마음대로 다룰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자연의 일부이며 본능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그들의 삶을 망치는 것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동물을 가둬두고 길들이고 체험 대상으로 이용하는 것은 결국 그들의 자유를 빼앗는 행위입니다. 이제는 야생동물이 본능에 충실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태도를 바꿔야 할 때입니다. 야생동물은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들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